슬래시 사진 등호 KBS 1TV 비켜라 운명아 방송화면 캡처 드라마 비켜라 운명아에서 이종남이 전 남편의 연락을 받았다. 8일 오후 방송된 KBS 1TV 1일 드라마 비켜라 운명아, 극본 박계영, 연출 곽기원, 에서는 전 남편의 연락을 받고 당황한 양순자, 이종남 분의 모습이 그려졌다. 남자는 얼마 만에 맡아보는 사람 냄새냐? 한 남자가 교도소에서 나왔다. 일단 창자 먼저 채워볼까? 라며 혼잣말을 한 후 어딘가로 향했다. 양순자는 한만석, 홍유석 분을 만나러 가기 전에 전화를 받았다. 양순자에게 전화한 사람은 교도소에서 나온 남자였다. 양순자가 누군지 모르겠다고 하자 남자는 남편 목소리도 못 알아듣나. 평생 남자라고는 나 하나밖에 모르니 말이다 고 말했다. 전화번호가 그대로다. 당황한 양순자는 연락을 끊었다. 또 다시 연락이 오자 양순자는 휴대폰 전원을 껐다.